한 주간의 부동산 현황과 시황을 알아보는 부동산 뉴스 브리핑 시간. 자, 오늘은요, 서울과 수도권 부동산 시장의 5월 24일자 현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경기, 인천의 매매가, 전세가의 움직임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서울의 이번 주 5월 24일 매매가 상승률 0.35, 지난주 0.2에 비해서는 확실히 소폭 상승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3주 연속 전세가격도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기도 지역은요, 지난주 조금 주춤한 모습을 보였다가 이번 주 0.51로 상승률이 매우 높게 나타나고 있네요. 특히 경기도의 상승률의 모습은요, 지난 최근의 모습이 조금 주춤하는 듯, 그 이전의 모습에 비해서 조금 주춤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다가 다시 살아나는 듯한 모습을 보인다는 점에서 좀 이번 주 유의미하게 보여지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인천 지역 보게 되면은요, 이번 주 0.81로 지난주 0.62도 높았는데요. 이번 주 0.81 상당히 높은 강세장을 나타내고 있는 게 인천의 모습입니다. 역시 전세가격 역시 상당히 높은 상태, 그리고 이번 주는 특히나 0.40으로 지난 몇 주 동안의 상황을 보면은 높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이번 주도 결국에는 서울, 경기, 인천 같은 경우는요, 지난주 잠시 주춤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다가 상승세가 다시 동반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아무래도 외곽 지역의 상승세가 굉장히 강하게 나타나고 있다. 더불어 여기에 전세 가격의 상승세가 아주 강하진 않지만 함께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 점에서 굉장히 유의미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전세 가격의 상승세는 다시 한번 매매 가격을 불안하게 만들고 흔들리게 만드는 그런 요인이 존재하고 있으니까 말이죠. 자, 이제는 조금 더 세부적으로 봐야 되겠죠. 자, 밑으로 내려와 보겠습니다. 서울 지역 노도강 상승률을 보게 되면은요, 이번 주 상승률이 가장 높게 나타나는 최근 한 달간 가장 높은 곳은 노원구로 나타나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도봉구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5월 24일 한 주간만 보게 되면 노원구의 상승률이 확실히 높게 나타나고 있죠. 상대적으로 강북구가 조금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전반적으로는 서울 지역에서는 상승률이 가장 높게 나타난 지역이 노도강 지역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나머지 마용성 그리고 마용성광 지역인데요. 이번 주에도 지난주에 이어서 마포구의 상승률이 높게 나타납니다. 상대적으로 노도강보다는 조금 덜한 모습이고요. 이 모습은 가격대에 따라서 이런 모습이 나타나는 것이 아닌가라는 모습을 생각해 볼 수가 있네요.
자, 그 다음에 기타 강북 지역 한번 볼까요? 기타 강북 지역 상대적으로 노도강이나 마용성에 비해서는 상승률이 그렇게 아주 높은 것은 아닌데 상대적으로 지금 현재 중랑구의 상승률이 높게 나타나고 있다. 지난주에 이어서. 자, 그런데 보시는 것처럼 이번 주 같은 경우는 동대문구의 상승률이 높게 나타나고 있는 걸 보고 계시죠. 자, 중랑구의 상승률이 이제 지난 4주간 계속 높게 나타나니까 이제 상대적으로 갭이 메워지면서 선호도가 높은 동대문구 지역으로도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다. 예전부터 제가 자주 말씀드렸던 순환매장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강남 서부 지역. 강남 서부 지역을 보게 되면은요, 지난 몇 주 동안의 모습을 보게 되면 강서구, 양천구 이런 모습이었는데요. 이번 주 최근 4주간 모습을 보게 되면 구로구가 굉장히 높게 나타나고 있고요. 그 영향에는 이번 주 구로구의 상승률이 매우 높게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도 높게 나타났던 그동안의 모습에서 다른 지역으로 전이되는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다. 자, 강남구 지역 보면은요. 강남구 지역 이번 주 상승률이 제일 높은데 최근 한 달간 상승이 제일 높은 곳은 동작구로 나오지만 보시는 것처럼 서초구의 1.23, 송파구의 1.2에 비해서 사실 그렇게 높은 것은 아니에요. 특히나 이번 주 보시면 서초구의 상승률이 굉장히 높게 나타나고 있죠. 제가 지난 몇 주간 강남구와 송파구의 상승이 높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서초구가 조금 주춤하는 모습을 오히려 반대로 역으로 치고 나오는 모습을 지금 이번 주에는 보여주고 있다. 결국 순환매 장세 동일하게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되겠네요. 자, 이제 경기도 지역하고 인천 지역을 좀 봐야겠습니다. 자, 경기도 서북부 지역 동두천의 강세 이번 주에도 여전히 강하다. 특히나 이제 경기도 서북부 지역에서는 비규제 지역인 동두천 지역의 움직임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가격이 제일 낮았고 그리고 움직임이 거의 없었던, 하지만 비규제 지역이었던 동두천 지역의 움직임이 강하게 나타날 수밖에 없는 것 같고요. 여기에 더 붙여서 의정부와 양주, 이 바로 주변 지역의 움직임도 강하게 나타나고 있다. 그리고 지난주에는 고양시 지역 같은 경우는 덕양구의 움직임이 셌는데요. 오히려 이번 주에는 동구의 움직임, 결국 계속해서 이렇게 반복적으로 움직이면서 나타나는 것 같아요. 가격 때를 보면서 사람들이 옆으로 움직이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경기도 동부 지역 이번 주에도 상승률 광주 지역이 제일 높게 나타나고 있고요. 광주 지역의 상승률 이번 주에도 높게 나타나는데 상대적으로 남양주가 이번 주에는 좀 치고 나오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네요. 자, 그래서 어떤 특정 지역이 투자를 해야 되느냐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어려울 만큼 이 서울 경기 지역 같은 경우는 모든 지역이 거의 투자처인데 가격대를 보고 사람들이 이곳저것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전체적으로 강세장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네요.
자, 경기도 남서부 지역 지난주에는 안산 단원구였는데 다시 이번 주 시흥시가 강한 모습을 보이죠. 그런데 뭐 전반적으로 시흥, 안산 다 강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뭐 어느 지역이 뭐 더 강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없을 만큼 경기도 남서부 지역은 시흥과 안산 지역이다. 그리고 여기에 부천 지역의 움직임이 강해지고 있다. 이 부천 지역의 움직임이 강해지는 것은 아무래도 이제 밑에서 보여드리게 될 인천 지역의 강세와도 맞물릴 텐데요. 바로 인천의 강세가 바로 그 옆에 서울에 가까운 부천 지역의 움직임까지도 영향을 되게 강하게 주는 그런 모습일 것 같아요. 자, 경기 남부 지역 의왕의 상승세가 이번 주에도 한 달간 굉장히 강한 모습인데 밑에서 보시게 되면 이번 주에는 군포의 모습이 강하죠. 상대적으로 4주간은 의왕이 강했지만 군포가 치고 올라오고 있고요. 그리고 그동안 말씀을 많이 안 드렸던 안양 지역, 그중에서도 안양에서 선호되는 동안구 지역의 움직임이 좀 더 강하게 나타나고 있죠. 결국 제가 갭 메우기장, 그다음에 외곽 지역의 강세장이라고 하지만 외곽 지역이 강세를 보이면서 갭을 메우는 현상이 나타나게 되면 역시 그 지역 내 중심부 지역도 다시 갭을 벌리려는 모습을 보이는 그런 순환매장이 연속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경기도 동남부 지역입니다. 지난주까지는 경기도 동남부에서는 수원의 권선군 지역이 가장 강한 모습이었는데요. 다시 이번 주에는 영통구로 바뀌었네요. 자, 그렇다고 권선구가 낮은 것도 아닙니다. 다만 영통이 좀 치고 올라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선호도가 높은 지역이니까 나름대로 수원에서 주변부 지역이라고 표현될 수 있는 권선 지역의 움직임이 강해지니까 중심부 지역이라고 하는 지역의 움직임이 강해지고 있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또 반면에 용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움직임이 강했던 용인 수지나 이렇게 많이 올랐던 지역은 주춤하지만 상대적으로 가격대가 낮은 처인구 지역이 움직이고 있다. 자, 모든 곳을 다 돌아보더라도 다 순환매 장세가 나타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어느 지역이 먼저 오른다, 어느 지역이 투자가 좋을까요? 라고 판단하기보다는 자신의 자금에 맞춰서 적절하게 아무 곳이나 들어가셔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은 분위기가 요즘 분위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자, 경기도 최남부 지역 오산에서 평택으로 지난주 바뀌었는데 이번 주 평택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오산의 움직임이 그렇다고 해서 낮은 건 아닌데 어쨌든 평택이 다시 치고 올라오면서 한동안은 평택의 움직임이 상당히 강해질 것 같고요. 계속 강했던 오산보다는 안성의 움직임도 이번 주에는 조금 더 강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인천인데요. 인천 보게 되면은 인천은 지금 일단 먼저 눈에 보이는 게 저는 5월 24일 한 주간의 모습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연수, 부평, 계양, 서구 뭐 전반적으로 다 강하고요. 상대적으로 낮게 보이는 남동구 지역도 0.73이니까 다른 지역에서 높은 뭐 용인 처인구 0.74, 0.73 사실상 뭐 별 차이가 없을 정도로 강한 모습을 보이는 곳이 인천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인천의 모습은 일부 외곽 지역을 제외하고는 아직까지는 중심부 지역과 바로 그 주변부 지역, 서울 가까운 지역 중심 위주로 사람들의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서울과 경기도의 상황으로 봤었을 때는 이 움직임이 가격대가 더 높아지게 되면 이 중구나 미추홀구까지도 움직임이 확산될 소지가 여전히 강하게 남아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에도 보게 되면은요, 이번 주는 지난주에 비해서는 좀 많이 서울, 경기, 인천 지역이 다 살아난 모습을 좀 보이고 있고, 그리고 순환매 장세는 여전히 반복적으로 일어나고 있다. 자, 그런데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6월 1일이 되게 되면은요, 양도세가 바뀌면서 사실상 이제 매물이 나오는 부분이 어떻게 될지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될지 궁금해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죠. 6월 이후에 시장의 분위기가 어떻게 치고 올라갈지 또는 어떤 식으로 바뀌게 될지 이 부분을 굉장히 유념해서 지켜보셔야 될 때가 이제 시작이 될 것 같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각 지역의 움직임과 함께 그 다음에 6월 이후에 진행되는 시장 분위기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한번 관심을 좀 보여주셨으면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오늘 5월 24일 서울 수도권 지역에 대한 부동산 현황을 살펴봤고요. 다음 주에도 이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하셨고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